으짜.
일단 들고 있어야 돼, 이거는.
아이고.
파란색도 중간에 하나 먹고. 영호님 다 왔어요.
그리고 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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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시괴물 하이? 한 마리는 씨발 내가 못 잡을 거 아니?
됐다, 됐다. 레이저 총.
밤이다.
됐다. 님 이제 저희 어쩌죠?
위에 비 오니? 자연재해 없지 지금?
네.
다행이다.
자연재해 없어요. 그냥 비만 와요.
조금만 더 쌓으면 올라갈 수 있어 나도.
우리 레이저 총 생겼어. 우리 레이저 총 생겼어.
계약한데?
10데미지씩인데 그래도? 아니 이거 보통이 아니잖아 씨발. 어려움이잖아 난이도가.
10데미지 속, 10데미지 쪽이라고. 어? 10데미지면 세지. 이거
우리 틱당 5뎀인데. 보라색은 틱당 5.
그거 기관총이잖아, 씨.
샷건도 틱당 4데미지잖아 저거. 그거 연사 속도가 어떻게 되는데?
많이 맞춰야 돼.
나 쫑, 쫑, 쫑 이러면서 씨발 스나이퍼 총 마냥 그렇게 나가는 거면 아니면 쓸만할 것 같은데?
나 체력 2 남았어.
닌 왜 위에 싸우고 있니?
You suck. 어, 씨발, 피라냐.
씨발 잠깐만. 잠깐. 얘들아 잠깐만. 이거 뭐지? 뭐지 저거? 드론 뭐야? 개 뜬금없이 드론이 나한테 말 걸어. 야야야야야야 이 개!
아 뭐야 나 여기 어디야?
졸라 많네 진짜. 작업대 어디다 설치해놨어?
가운데?
아. <laughs>
몹이 살아있어?
<laughs> 나 살아있어.
저장해 저장. 저장해.
저장됐다 저장됐다 저장됐다. 깨끗하다 깨끗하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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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미친 가시괴물. 아, 이 새끼 2뎀밖에 안 들어가는구나. 세긴 세네. 뭐야, 씨발. <laughs> 방금 뭐 하나 사라졌는데? <laughs>
아무것도 아니다.
와, 다 잡았다, 씨.
저 드론 뭐야, 드론.
어?
몰라요.
생각 없이 만들었어.
만들었어, 너? 아니, 생각 없이 <laughs> 만들지 마.
아니, 뭐다 쓰는 건가 싶어서 만들었는데, 진짜 쓸데가 없네.
옆에 와서 잔소리 하잖아, 쟤.
저 이제 어떡하죠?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내가?
뭔데, 이게?
뭐야, 없어졌어.
페로몬 포션 이거 페로몬 포션 만들어서 나중에 한 명이 어그로 끌릴래요? <laughs> 아니다, 내가 할게. 내가 어그로 끌릴게.
어, 형, 잠깐만.
왜? 지금 말할 힘도 없다.
철, 아, 알루미늄이 뭐냐.
힘들어. 왜?
헤비 터렛 겁나 만들고 싶었어.
헤비 터렛?
알루미늄 없어 너?
알루미늄이 여기 하나한테 8개씩 들어 3개밖에 못 만들어.
3개 만들어요, 그냥 3개라도.
데미지 20인데? 야, 근데 초당 한
어,
만들어, 이거 만들어.
발은 좀. 야, 우리 이제 슬슬 올라가 보자, 그러면. 어때?
어? 형, 그거 제트팩 만들어서 올라가야 돼, 원래.
올라가자. 제트팩 만들어서 올라가야 된다고?
그 단계 알바야?
어,
지금? 우린 지금 시급해.
자, 아니, 그러면 지금 작업대 그 다음 거 만들려면 뭐 필요한데? 뭐 필요하냐? 가스바이랑 검은 필요하냐? 야, 이제 슬슬 검은 애들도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버티기가 너무 힘들다. 이걸 어떻게. 허... 여러분, 인당, 예, 한 가구 1 레이저 총.
원래 터렛이
우리, 어?
가능해요, 저희 지금?
해야 돼. 그렇게 안 하면 진행이 안 돼.
그러려면 또 광산 갔다 와야 되는데?
그냥 광산.
로비님 또 내려갔다 와요.
빨간 거만,
내려갔다 와요. 제가 저거 잡고 올게요.
어? 잠깐만.
뭐야, 나 알루미늄 얻었어, 갑자기.
누가 죽어서 떨군 거
나, 내가, 나,
누가 물쪽에서 죽었어.
죽은 거 같은데? 예.
나일 거라 아마 그거.
아, 나 그러면 나 지하 가가지고 또 걔네랑 싸워야 돼? 그 끔찍한 새끼들이랑? <laughs> 깜찍한 새끼들.
제가 빨간색 애들 잡고 올게요.
걔네 피해서 다녀야 돼, 심지어. 그냥 나 내려갔다 온다. 뭐 필요하댔지?
각자.
알루미늄 필요하댔나?
음.
여기가 아니라.
고긴 이걸로 잡아야겠다. 빨간색 7개, 3개네? 아, 아까 다 뿌렸지, 내가.
우리 철은 충분해?
아니요. 저희 웬만한 근데 자료들, 웬만한 재료들 다 가져와야 돼요.
철도 충분하지가 않아? 아, 그래? 에라이씨. 나 뒤지겠는데? 익사하겠는데, 이거? 익사다. 익사한다, 익사한다, 익사한다. 씨발. 아!
이 게임 엔딩이 있을까?
없어, 이거.
몰살 엔딩이 끝이 아닐까? 사실은 몰살 당하면 끝나는 게 아닐까, 이 게임?
아.
그냥 그렇게 믿고 싶은데.
아, 물 존나 빡친다, 진짜. 피라냐 있지, 지랄을 아주. 저길로 와서 또 마시고.
아까 여기 애들 많던데.
아, 참. 이렇게 하고 들고 오고. 검은 애들이랑 싸울 수 있는 건가 이거?
아! 어 뭐야 이거 보스 뭐야?
왜 그래? 뭐? 보스야?
나 그냥 떨어졌는데 갑자기 눈앞에 보스 있는 상태로 죽었어.
분화구 같은 데로 떨어졌구나.
네.
한 꼭대기. 뭐야?
한국대 그냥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떨어지는 길이 있길래 뭐지 하고 여기 애들 있나 하고 내려갔는데.
뭐야? 그대로 사망. 사망.
이거 파란색도 많이 있어야겠다.
아, 사사사사사.
나무 필요하면 말해요.
뭐라고?
나무.
나무? 알았어.
운 좋은 날.
제발 운 좋은 날이었으면 좋겠는데.
뭐지? 진짜 운수 좋은 날 말고 운 좋은 날이었으면 좋겠는데.
응. 왜 가져왔는데 처먹질 못하니.
<laughs> 그 지랄 떨면 개 때릴 것 같은데 몬스터 가져와 놓고.
<laughs> 아니 뭐라고? 씨발.
뭐, <laughs> 가져와 놓고 좋은 템 저기 가운데 놔두고 거기 몬스터 쫙 깔아놓으면은 개빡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면 어쩌겠어. 또 생존이지 씨발.
게임 접을까요?
생존이지 새끼. <laughs> 게임 접고 가요 가보.
<laughs> 뭐야 운수 좋은 날 끝났어.
아,
아 이거 설마 아 이 몬스터 잡아.
진행 중인 거잖아. 왜?
이거 몬스터 잡아. 몬스터 잡아. 몬스터 잡아. 이거 무조건 나온다.
뭐가?
이거 아이템 무조건 나온다.
아, 하긴. 근데 몬스터가 근처에 없는데. 아, 이거 빨리 야, 이거 가시괴물 좀 잡아놔야겠는데? 저걸로?
응. 지금 무조건 잡아야 돼. 지금 무조건 잡아야 돼.
약간 확률 100% 이벤트 이런 거 아니야?
이 100%로 떨어지네. 그러네.
우리 다시 할까?
갑자기?
아니 이거 <laughs> 확률 업대 제대로 해야지.
아, 저 확률 up할 때?
이미 늦었어.
아니야, 그냥 해.
에이 씨발 이미 늦었어.
저 저장도 제 안 했을걸?
나 저장도 안 돼 있어. <laughs>
아니 나 이거 알았으면 내가 파밍하러 왔을 건데.
너 지금 뭐 하고 있었는데?
끝났다.
뭐 하는 거야?
나, 나, 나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하고 있었어.
8개 있다.
알루미늄이다. 아니, 몹이 파밍하는 건 좀 도와줘.
9개.
쟤 저거 아까부터 추락사고 저러만.
지금 왔어요. 지금 이미 있어요.
아, 그래?
이미 왔어요. 나 죽겠다. 피 16 남았다.
와, 3 남았어, 체력.
<laughs> 쟤 또 왜?
일로 와봐요.
오, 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응?
검은색이야? 검은 애야? 에반데.
그거 있어요? 템 만들어요. 힐템. 힐템 좀 만들어요. 나 피 2 남았어.
아, 검은 들개는 좀 아니지 않나요, 선생님들? 선생님? 하지 마세요.
오케이, 대충 체력 다 찼다.
올라가.
님, 이거 하나 들고 있을래요?
아, 아파, 씨. 얘 미친놈아, 10댐이 뭐야. 와, 씨. 야, 검은 들개 잡아봐도 돼요?
들고 있죠?
<laughs>
감당 가능하면? 감당 가능하시면?
아니요. 못 올라와, 넌, 개새끼. 밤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저 잡지 마. 죽어야 되나, 그냥? 죽기 싫은데. 알루미늄 많이 캐서.
안 죽고 한번 잘 올라와봐요, 그러면.
아, 여기 영훈이가 왔던 데네. 심지어 씨발 나도 왔었던 데네.
님들 이제 곧 밤 돼요.
나 알아. 아는데. 아, 씨. 아, 씨발.
갑자기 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 왜지? 비가 와서 그런 거야?
그만해, 개새끼야. 그만해, 그만 와, 그만 와. 오지마. 오지 말라고.
니네 비 오면 내려오니? 미친놈들아? 날개가 무서워서 내려가지는 거야.
빨리, 빨리, 빨리.
형 일단 돌아가죠 저희.
<laughs>
아 저거 개 신경 쓰인다.
응? 뭐 말이야?
위에 위에.
밤이다.
이제 준비하죠. 가서.
아빠, 빨리 와, 아빠.
씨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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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사온다 했잖아.
아빠 언제 와, 아빠.
아빠 먹을 거 언제 사와?
씨발 놈들아!
아빠.
아빠,
에이, 호로 새끼들아.
올때 치킨.
아빠 올 때 치피.
지피 씨발, 저 새끼 뭐야.
난 둘 다 좋아.
이럴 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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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아들은 저렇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 스트레스로 인해서.
아닐걸? 다시 생각해보세요. <laughs> 아닐걸? 다시 생각해.
<laughs> 니 놈은 내 아들이 아니구나. <laughs> 누구냐 너.
아닐걸? 아닐걸? 아닐걸?
니 놈은 누구냐.
쿰쩍쿰쩍 쿰쩍.
아니 씨발.
난 당신의 아들이다.
아니 돼지였어.
쿰쩍쿰쩍.
내가 돼지를 낳다니.
좋됐다. 밤 됐다.
야, 우리 옛날 집으로 왔거든.
아니 거기를 왜 와요? 이쪽으로 오라니까.
그냥 절벽을 통해서 올라가는 방법이 제일 수월한걸.
저희가 갈래요, 영훈님?
아, 아니야, 아니야.
저희가 갈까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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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얍, 갑시다.
오지마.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씨발.
여기도 그다지 좋은 환경은 아닌데요?
죽었어요?
여기가 낫나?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가요?
쉽게, 아, 와도 되고 상관없어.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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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건 저기건 씨발 똑같아. 그냥 사람 뭉쳐있는 게 중요해. 이거 뭉쳐가지고 해결을 해야 돼.
지금 샷건 쏘면서 앞으로 가고 있어.
나도 너네 쪽으로 가고 있단다. 그리고 우리 옛날 집 십창 나가지고 안 돼 저거.
지금 내가 다 부수고 나갔잖아. 집안 꼴 보기 싫어서 다 부시고 나갔잖아.
안녕?
아재 뒤로 가요. 아재 뒤로.
왜? 여기도 똑같아. 씨발.
아니야, 아니야. 저기가 더 심해. 저기 더 심해. 우리 두 마리 있어서.
뭐야? 어? 애들 왜 이렇게 없어졌지?
자, 자, 님들 계속 그렇게 가요.
많이 없다? 어? 씨발 여기 맞네요? 예. 아, 여기 봐, 씨발!
님들 계속 그렇게 가요. 님들 계속 그렇게 가요. 님들 계속 그렇게 가요.
저장해, 저장해, 저장해. 모비야, 저장해. 나 알루미늄 잃고 싶지 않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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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오지 말라고. 나 따라오지 말라고. 나 그거 썼다고, 페로몬.
아, 혹시? 아, 그래?
<laughs> 나 페로몬 썼다고.
어?
<laughs> 나 페로몬 썼다고.
어, 씨발, 그거였어. 어! 야, 쟤 뒤졌어! 뭐야!
지금 내 쪽으로 다 어그로 끌었어.
어,
님들 도망가요.
어, 개 뛰어가는 중, 진짜. 어!
님들 도망가서 살아야 돼. 그 편지 꼭 전해줘.
야, 씨발.
그 편지 꼭 전해줘.
안 돼!
이등병의 배.
어, 뭐야.
아니, <laughs> 왜 페로몬.
<laughs> 왜 바른 사람이 안 죽었는데?
진짜 뭔데?
아니, 바른 사람이 안 죽었는데?
형, 우리 이거 집을 천천히 짓기 시작하자, 일단.
집을 짓자고?
집을 지어놓고 밖에서 생활을 하다가 진짜 집이, 아, 이 정도면 진짜 지킬 수 있겠다 싶을 때 집을 들어가자.
음. 아, 그러니까 집을 딴 데다 지어놓고 아싸리?
어.
그럴까? 아니, 집이 의미, 아, 잠깐만, 나 마우스 밖으로 나가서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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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개 참놈 새끼, 꺼져.
형, 나 해.
아, 아이, 개놈의 새끼. 개놈의 새끼.
형, 나.
개놈의 새끼. 개놈의 새끼.
그럼 한번 작업해봐.
개놈의 새끼.
강화 콘크리트로 지어봐.
오케이.
아, 꺼져. 지상에다 지을 건지 지하에다 지을 건지 아니면 그냥 작업대 거기다 하나 놔. 죽어서 가게. 어딘지 설명하기 힘들면.
여기다, 여기다 지어.
아, 아. 오, 안 돼.
가장 좋은 데가 어디냐면은 바위 있는. 일단 물이 안 들어오거든, 그거.
그냥 끝에 짓는 건 어때요, 저희? 난 끝까지 끝에 짓고 싶은데.
아니야, 아니야. 구석탱이에 처박혀서는 큰 뜻을 이룰 수 없어.
그러니까 그걸 넓히면 되지 않을까요?
어허?
크게?
아씨, 형, 철 있어?
철 많아, 나. 기다려봐. 가고 있어.
좀 철 좀 주라.
내가 오늘 아이언맨으로 만들어줄게. <laughs> 기다려봐.
뭐요?
아이언맨이면 아니.
요?
어?
아,
아, 아, 도망가.
P7 씨발.
도망가. 아재, 저 위로 좀 파줘요.
왜? 너 어디 있는 줄 알고 내가 널 파줘.
저, 아, 아래 있어요. 바로 아래 있어요.
아닌 것 같은데.
바로 아래 있어.
여기?
아, 진짜 바로 아래 있었는데.
아, 저기 있구나.
도망가.
이제 보인다, 이름표.
아, 도망가. 이런 씨.
살아났네.
어, 저 아래. 저 아래 철 있다. 철 캐가지고 와야지. 놀라운 건 나 아직도 지도가 없어.
철 89개.
나 놀라운 거 아직도 지도가 없어.
철 뭐에 쓰게? 너 강화 콘크리트 만들 거면 내가 만들어줄게.
응? 아,
아, 나 죽었어.
<laughs>
아, 진짜 게임 뭐 같다. <laughs>
지금 뭐 하려는지는 알겠다.
아, 게임 뭐 같네.
근데 물 차면 어떻게 되는 거죠?
게임 참 재밌네. 어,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제가 흙 좀 캐올게요.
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흙을 캐오겠어.
<laughs> 꿈이 크네.
세상에 있는 모든 흙을 캐워버리겠어. 그리고 너도 잡겠어.
뭐지? 나 물탱크를, 물 그거 발전기를 만들었던 것 같은데 어디 팔아먹었지?
I got you in my sight. 맞나?
물 어디다 쓰게?
아니, 물탱크를 만들었던 거.
그 전선 아무데나 연결해봐, 그러면. 내가 설치해줄게. 나한테 줬잖아, 아까.
어,
흙, 흙, 흙. 나는 흙이 좋아.
뭐지, 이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나?
난 두더, 내 꿈, 내 미래의 꿈은 두더지야.
잘 모르겠다.
맨날 흙을 팔 수 있잖아.
형, 그 흐르는 물에 해야 돼.
고인물에 말고 흐르는 물.
됐다. 돌아가는 중인데?
뭐 돌아간다고 그게?
아닌가? 근데 이거 애초에 흐르는 물에다 어떻게 해? 이제 내려와서 해봐.
잠깐만. 나 이거 그거 좀 줘. 어, 그 블럭을 좀 주라.
그럼 그거 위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에서?
응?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낙수 효과를 노리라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씨발, 이거 버릴 수가 없네, 이거.
그러면은
블록으로 하니까.
이거 무한물 못 만든 마크처럼? 샤크스톰은 뭐야?
<laughs> 진짜 상어.
아, 저거 상어 떨어져.
아, 진짜 상어 떨어짐?
어,
말이 돼?
말이 되더라고? 나도 몰랐는데.
아니 씨발 상어가 왜 떨어져 하늘에서 미친 새끼들아.
아니, 그 전에 비가 엄청나게 내리니까.
무슨 원피스야 씨발? 아니 미친 말이 되냐고. 무슨 원피스에서도 씨발 고기들 안 떨어지는데.
떨어지나?
어허?
어, 시작됐다.
비 오겠다.
나 집 갈래. <laughs> 나 집 갈래. 무서워. 나 싸우는 거 무서워.
야, 근데 상어가 뒤져서 떨어져, 근데.
아, 그래요? 그건 뭔 경우야?
몰라?
왜 떨어지는 거야? 아, 나 왜 여기 있어? 나 갇혔어.
비는 많이 오네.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진짜 뒤져서 떨어지네. 뭐지?